경험이 있다고 해서 도움이 꼭 되지 않는 경우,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저는 자기를 이해받는 거, 공감 자체는 그 준비 단계고.
자, 오늘 우리 윤정순 실장님을 모시고 마음 내기 하고 있는데요. 벌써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번째 시간. 여러분 궁금하신 거, 어, 마구마구 질문하시면 이제 좋겠고요. 어, 이분이 또 어떤 분들을 상담을 하냐면 이제 프로 스포츠 선수들, 프로 야구, 뭐 농구, 축구?
네, 그,
네. 이런 선수들, 막 이따만한, 어, 선수들의 마음 상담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이제 하게 된 생각이, 그래, 우리도 매일같이 스트레스 얘기를 하지만 그분들은 하루하루 승패에 노출되는 이제 분들이잖아요. 물론 연봉도 많이 받고 뭐 와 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런 분들의 상담은 또, 어, 어떻게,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여쭤보고 싶은 포인트는 그런, 그런 경험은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인 뭐 이런 거는 인접한 주변에도 누가 있지 싶은데, 그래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는 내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음, 세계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다.
네,
그럴 땐 또 어떻게 하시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제 어떤 선수들 스포츠로 예를 드셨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저보다 연배가 더 있으신 분들을 만나기도 하고 제가 전혀 경험해보지 않았던 삶을 살아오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런 상황에서는 저도 좀 더 긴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사실 상담이라고 하는 게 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그 마음을 들여다보면 경험이 있어야 뭔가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경험이 있어야 적절한 답을 찾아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우리의 기대가 있는데, 음, 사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경험이 있다고 해서 꼭 누군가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꼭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뭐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네, 오히려 선입견을 가지게 되기도 해서 오히려 그거에 대한 답은 제가 경험이 있는 분야면 제 경험이 방해되지 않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네. 어. 음, 음흠.
경험을 하지 않은 분야는 제가 상상할 수 있고 어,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예, 적, 적기 때문에 더 열심히 듣고 더 많이 질문하고, 이제 선수들을 만난 경우에는 음, 저도 뭐 스포츠를 보고 이런 거를 즐기고는 있었기 때문에 그 선수에 대한 기본 정보라든지 어, 최근의 경기 상황이라든지 그래서 최대한 제가 가질 수 있는 최대한 사전 정보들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요.
음, 더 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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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리고 사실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어떤 필드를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스포츠 멘탈 코칭 뭐 이런 걸 좀 공부하고 그 과정을 또 수료하기도 하고 뭐 이런 노력들을 계속 하면서 선수들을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이제 그분들은 물론 작전도 짜고 뭐 굉장히 이렇게 그 지능이 높은 분들이지만 어쨌든 몸을 주로 써서 이제 하시는 분들인데 그랬을 때에 이 마음 상담 이런 거가 도움이 많이 됐다고들 얘기합니까?
그렇죠.
해주세요. 어,
일단은 꽤 오랜 시간, 한 삼 년 이상 이 인연을 이어오고 있으니까 도움이 된 것 같긴 하고요.
어, 어. 음, 네, 네.
네, 선수들, 스포츠 분야의 선수들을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만날 기회가 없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런 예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우리랑 좀 다를 것이다 이런 시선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스트레스가 더 격심할 것 같은, 음, 음, 음.
아, 격심할 것 같다. 글쎄요, 그 스트레스가
바로바로 뭐가 결과가 나오잖아요.
아, 네, 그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스포츠라는 영역 자체가 승패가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들이 놓여있는 환경은 승리를 하면 좀 더 괜찮은 사람인 것 같고 승리하지 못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인 것 같은 메시지를 주는 환경 속에서 아니야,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자기에 대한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자기 경기를 해내야 되는 참 아주 큰 딜레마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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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도 어리고, 어.
네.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견디고 있는 그 하루하루의 삶들이 참 대견하고 멋지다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그리고 이럴 수도 있겠어요. 물론 요즘도 직장인들이 이제 평생 직장이 없어진 지 오래고, 뭐 퇴직 은퇴 시점이 점점 빨라진다고는 하나, 이제 몸을 쓰는 분들은 그게 어, 우리보다 훨씬 더 명확하게 정해져 있잖아요. 은퇴가 빠르고, 뭐 서른 중후반, 마흔 이렇게 되면 벌써 고민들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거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꽤 길겠다.
맞아요. 네. 네. 네, 그럼요.
어, 음.
어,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고 몸의 변화들이 일어나는 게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
<laughs>
너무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근데 그 운동선수는 자기 몸의 변화를 어, 사실 자기의 잘못이나 팀에 대해서 내가 기여하지 못한다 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자기에 대한 대단한 분노, 어, 무기력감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을 잘 케어해 주는 것, 그러니까 운동선수로서의 정체성과 한 사람, 한 인생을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은 분명히 좀 구분되어야 하는 것 같고요.
음, 음, 아,
그 지점들을 좀 생각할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실장님하고 이제 상담을 꾸준하게 하면 우선적으로는 성적이 <laughs> 올라갑니까? 그리고 자기 자신을 좀 온전하게 아, 바라보게 되나요?
<laughs> 네. 네.
아니, 일단 성적이 올라가야 구단에서도 계속 하자고.
네. 맞아요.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직, 제가 회사에 있을 때도 그랬는데 회사나 또 스포츠 분야나 어, 뭐 나를 이해하고 나를 성장하게끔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주된 이슈는 지금 이 순간에 나의 퍼포먼스가 잘 되어야 하는 것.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 이 일반, 그러니까 선수들이 아닌 분들을 만나는 것과 크게 다른 점은 모든 이야기를 거쳐서 결국은 그 퍼포먼스의 향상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걸 노력하는 것 같고요.
음,
어, 성적이 오르냐라는 말씀에 있어서는 뭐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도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만나는 건 불과 뭐 사실 한 시간도 채 안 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음, 음,
바쁜 훈련 시간 중에. 어, 그렇지만 그들이 훈련하고 그들을 지도해 주시는 수많은 지도자들이 있고 또 특히나 이제 야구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다양한 수치로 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뭐가 더 좋아졌다, 나쁘, 나빠졌다 이거를 제가 뭐 판단할 수는 없지만 뭐 지금까지 제가 해오고 있, 있는 걸 봐서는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음, 맞아요. 굉장히 세밀하게.
또 한편 이제 저는 알, 저는 운동을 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 안에 있는 선수들끼리 어, 선생님, 저 친구가 선생님하고 미팅하고 나서 공이 좋아져가지고요.
음, 음, 아, 오케이.
저도 왔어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아름아름 오게 되기도 하고요.
음,
물론 이제 꼭 상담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좀 이렇게 자신감 없어 하던 선수가 어, 자기 좀 자신감도 채우고 어, 그러니까 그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저는 자기를 이해받는 거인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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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을 때 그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뭐 운동과 관련된 자신감일 수도 있지만, 아, 내가 가진 이 모습 그대로를 내가 인정하고 나에게 맞는 어떤 밸런스나 나에게 맞는 방법들을 찾음으로써 막 이제 타석에 들어서거나 이제 마운드에 올라갔을 때 그, 그 믿음으로 조금 더 강하게 공을 치거나 던질 수 있도록 돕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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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지금 이제 예를 든 야구나 농구나 축구나처럼 이제 단체 경기 혹은 구단에 소속된 선수들의 얘기를 주로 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상담을 하게 되는 이제 출발점도 구단에서 퍼포먼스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개인 경기하는 선수들 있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골프의 타이거 우즈나 이제 이런 선수들이 어, 명상을 하고 되게 좋아졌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아마 그래서 꼭 성적이 좋아졌어가 아니더라도 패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 거로부터는 자기를 좀 그렇게 지키는 힘이, 받아들이는 힘이 생기는 뭐 그런 게 아닐까라고 짐작해봐요.
아, 네. 그 말씀을 들으니까요.
어. 음.
사실 이제 경기 중에 실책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졌고 그게 중요한, 중요한 어떤 계기가 되었고, 그래서 한 선수가 실책한, 실책이 벌어지면 그 뒤에 퍼포먼스가 확 떨어지는 고민이 있었던 선수가 있었어요.
졌어, 게다가. 어, 역전패했어. 어. 아, 아하.
중요한 건 빨리 회복해서 어, 그, 그 실책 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 퍼포먼스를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어, 자기 나름대로의 주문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실책을 하고 나면 한 세 단계 정도의 주문이 있는데요.
음, 음,
그 주문을 본인이 열심히 외우고 그 뒤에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끔.
음. 뭐예요, 그게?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laughs> 그 선수를 위해서.
아, 자, 궁금한 게 또 하나가, 내가 지금 마음이 뭐 이렇고 이랬을 때 어디를 갈까?
네.
어, 신경정신과를 갈까? 혹은 이렇게 우리 선생님 같은 분께 마음 상담을 받아볼까? 어떻게 다릅니까? 이제 가는 내담자의 입장에서.
네. 내담자의 입장에서 그, 그 말씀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음.
내담자의 입장에서 크게 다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신경정신과를 가려면 병원에 가서 하얀 옷 입은 <laughs> 분들 앞에 앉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네, 네, 네.
내가 환자가 되는 거지.
근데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그런 하얀 가운을 입고 병원이라는 좀 이렇게 공식화된 장소에서 안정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그 나, 나에게 익숙한 환경, 내가 조금 더 마음을 열기 편안한 환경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음. 아. 어, 네.
가장 큰 차이면 이제 사실 약물 치료를 병행할 수 있는가, 약물 치료에 좀 더 중점을 두는가, 아니면 이런 대화 치료에 좀 더 중점을 두는가라는 측면인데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아하. 아하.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에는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어느 이상으로 힘들어지게 되면 그, 그 내 얘기를 꺼내고 이해하고 대화를 나누는 에너지조차 좀 떨어져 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음. 음.
그런 경우에는 네, 약물 치료, 약물의 도움을 받아서 그 에너지를 좀 정돈하고 좀 끌어올려 놓고 그리고 나서 대화 치료를 병행하거나 예, 그 후에 하셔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병원에. 음. 음흠. 음. 한 다음에. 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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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어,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얼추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책을 이제 몇 권 추천하려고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꼭 상담하러 오지 않더라도 혹은 오기 전에 내가 읽어보면 스스로 아, 이렇게 좀 알아차리고 혹은 도움을 받을 만한 책들.
네, 네,
음.
네. 그 제가 한 네 권 정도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첫 번째 책은 음, 정혜신 작가님의 예, 당신이 옳다라는 책입니다.
음. 정신과 전문의죠.
네, 정신과 전문이시고요.
네. 음.
그리고 뭐 이미 베스트셀러, 오랫동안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네, 많은 분들이 아, 알고 계실 텐데요.
저희 책방의 베스트셀러이기도 합니다. 네. 음.
이 삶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어, 삶을 살아내는 활동들의 의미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도 하고, 이 책에서는 어, 당신이 당신의 전문가이다,
음. 음. 음.
이면 좋겠다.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당신이 당신에 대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지를 잘 길잡이 해주시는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꼭 상담인, 상담 전문가를 만나시지 않더라도 이 책을 하나하나 좀 보시면서 아, 내 마음이 이렇게 설명될 수도 있겠구나.
음. 네. 네. 음. 음.
아, 나의 어떤 과거, 이런 과거들이 현재 나에게 이런 영향을 주고 있겠구나.
음.
뭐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돌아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그리고, 어, 꼭 내가 아니라 내 옆에 <clears throat> 가족이나 친구나 선배나 후배가 이제 고민하고 있을 때 옆 사람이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은, 어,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네.
충조 평판하지 말고 <laughs> 그랬구나.
<laughs> 네.
충고, 충조, 조언, 평, 평가, 판단하지 말고 듣고 아, 그랬구나.
네. 네.
어, 네가 되게 아팠겠구나. 어, 힘들었겠구나.
네.
그랬구나. 라는 것만으로도 훨씬, 음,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나 타인을 이렇게 좀 돌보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인 것 같고요.
음.
이제 말씀을 이어주셨지만 이제 우리의 참 많은 고민 중에 하나가 관계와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어, 이분은 베르벨 바르데츠키라고 하는 독일의 작가입니다. 이분도 상담 전문가이신데요.
음.
어, 최근에 나온 책인데 관계라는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또 건강한 관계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또 우리가 왜 상처를 받고 또 그 상처 속에서 우리가 그 상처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대처해 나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 아주 구체적으로 어, 이해하기 쉽게 잘 써놓은 네, 책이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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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네.
이게 잘 돼서 투도 나왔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이 책은 좀 두껍죠.
나온 지도 좀 됐고, 네.
네, 나온 지도 좀 됐고.
네.
근데 이 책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음, 사실 상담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언어로 이루어지잖아요.
음,
그리고 뭐 그림이나 또 언어가 아닌 다른 뭐 놀이나 다른 것으로 출발을 해서 도움을 주는 상담도 분명히 있지만 이 상담의 마지막은 결국은 조각나 있어서 무엇인지 잘 이해되지 않았던 나의 경험을 잘 정리하고 정돈하고 통합시켜서 예, 정말 구슬을 꿰듯이 꿰어서 아, 이런 이야기가 내 안에 있었구나라는 걸 잘 정돈을 해서 내 안에 잘 집어넣는 거, 이 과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 어, 음, 음, 아하, 꿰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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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저는 생각의 방법이 좀 다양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책은 여기도 쓰여져 있지만 굉장히 저명한 천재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는지 이런 걸 소개한 책이지만 사실 어떤 면에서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도 비슷한 생각들을 하고 있다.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나의 다양한 생각의 기술들을 한번 찬찬히 점검해 보시면서 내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은 생각의 방법들을 또 좀 노력해 보면서 내 마음에 적용해 보면서 또 하나의 의외의 책이라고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동화책이고 그림책입니다.
네, 음, 내 마음에, 어, 어, 음, 네, 그림책이네요. 어, 네,
네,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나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데요. 이 책은 이제 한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와 어떻게 애착관계를 맺고 또 어떻게 잘 이렇게 독립해 나가는 과정들을 그 엄마와 아이의 관점이 다 좀 드러나게 잘 보여주는 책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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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사실 우리는 다 어른이고 어른스럽게 살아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아이 같고 아이이고 싶은 마음들이 있고요.
음, 음, 음. 다 자라지 못한 아이가 다 들어있다고.
네, 네. 이 책에 보면 굉장히 따뜻한 어, 양육자로서의 엄마가 등장하지만 사실 우리가 만나온 가정 환경은 뭐 또 여러 가지 사연들도 있고 또 아쉬웠고 서운한 관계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 그랬을 때 이제 이 책을 좀 권하는 이유는 설사 내가 어, 이렇게 따뜻하고 안정적인 양육을 경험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나도 이 책에 등장하는 아이처럼 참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그랬다면 참 좋았을 존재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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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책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엄마가 하는 말이 있거든요.
음,
음, 언제든지 힘들 때면 돌아오렴. 음, 네가 날아갈 수 있게끔 꼭 안아줄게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런 존재가 내 옆에 있든 없든 사실 내가 나를 그런 마음으로 좀 안아주고 어, 내가 너에게 가장 큰 음, 편이 되어주고 따뜻한 품이 되어줄게 라는 그런 마음들을 좀 되새기면서 좀 내 안에 있는 아이 같은 마음들을 위로해주면 또 내일을 살아갈 힘이 조금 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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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되게 아끼고 사랑하는 분들한테는 이 책을 많이 선물합니다.
네. 이 책을 네, 네.
네.
아까 뭘 질문 열심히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서.
<laughs>
네.
아까 하고 싶었던 질문은요.
아.
그러니까 생각의 방식이 다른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어, 대화를 나누거나 이렇게 공감을 해주고 싶을 때 공감이 생각이 달라서 아무리 공감을 하고 듣더라도 듣는 것까진 듣는데 공감이 힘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 그래도 공감을 그래도 해주는 척이라도 하는 게 그분한테 도움이 되고 나와의 관계가 좋게 될지
음. 아.
음.
아니면은 어떤 다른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게 있는지 여쭤보고
아,
음.
싶었어요.
네. 중요한,
마음은 아닌데 라도 해야 되는지.
해, 해야 되는지.
예.
<laughs>
중요한 질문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공감을 주고받는 게 중요한 과정이잖아요.
음.
근데 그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 대사 기억나시죠?
음.
그게 참 멋있는 말이긴 한데요.
음. 음.
공감의 의미를 좀 오해하게 만드는 말이기도.
음. 맞아요. 저 당신이 옳다 해도.
네.
음.
그러니까 이 우리가 공감을 동의하는 거하고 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공감하려면 나도 그와 같은 마음이거나 같은 생각이어야만 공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저희가 이제 심리학이나 이제 마음을 보는 사람들에게서 어, 어, 정의하는 공감은 당신의 입장으로 보니 그럴 수 있겠네요.
경계. 그러니까. 음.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비록 다른 생각이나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당신의 입장에서는 당신의 생각이나 당신의 느낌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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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것이 무엇인지 알겠어요.
음.
가 공감이거든요.
그러면
네.
일을 하는 관계예요.
네.
서로가 같이.
네, 네.
그런데 서로 이렇게 달라요.
네.
근데 언제까지 당신의 입장에서 그럴 수 있겠다는 건 내가 알겠어요.
네, 네.
근데 우리는 뭔가 하나를 만들어내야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한 지점이신데요.
아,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면 알겠는데 그거 하고 난다고 해서 뭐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지 않냐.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저는 관계가 어려운 이유가 그 부분인 것 같거든요.
음, 음,
나는 나, 너는 너, 어, 우리는 각자 생각하고 느낄 수 있어.
음,
오케이.
음,
근데 우리 같이 살아야 될 때가 있잖아. 사실 요 지점이 어, 어떻게 보면은 조율하고 요 지점에서 생기는 게 갈등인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 첫 번째로는 우리가 원래는 각자 가진 생각이나 느낌을 그냥 가져도 괜찮은데 우리가 어찌하다 보니 하나의 방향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 노출이 됐네. 자, 그러면 우리 방법을 찾아보자.
음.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과정이 어, 제가 그래서 갈등 조정 뭐 이런 공부도 조금 하게 됐는데 거기에선 다섯 가지의 방법을 소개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일단 제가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아, 이게 시간이 좀 있어야 되는구나.
네.
어, 급하게 막 그래서 뭐야, 다음에 이거 해야 돼, 이래갖고는 쉽지 않겠구나.
맞아요. 네. 네.
이해하겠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같이 해야 되니까 다 끄집어 내놓고, 음, 당신은 입장에서는 이런 건데 나는 이런 거니까 요거 좀 조정합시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군요.
그러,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부모 자녀 간에 많은 이제 막 실랑이가 벌어지잖아요.
음, 음.
저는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빠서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충분한 시간이 있으면 어, 아이가 네, 어떤 옷을 입을지도 아이에게 충분한 시간을 줄 수도 있고 아이의 생각이 무엇인지도 들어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사는 시간들이 너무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사실 네, 회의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들어보고, 음, 물어보고, 음, 그니까요. 허락을 안 해. 어. 그래요. 그래서 뭐 결론부터 얘기해.
맞아요. <laughs> 어떡하라는 거야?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 왜 저 그 높은 분한테 보고할 때는 결론부터 얘기해.
네.
그래서 뭐야?
네, 맞아요. 그래서 아까 이제 공감 말씀하셨지만 이 공감이 그 하나의 방향성을 모으는 일은 불편한 일이거든요, 사실은.
아,
근데 그 공감을 하고 나면 조금 호의적인 마음으로 그 불편한 방향성을 함께 노력할 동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생겨요. 아, 네, 그래요.
네.
아, 음,
그래서 좀 공감 자체는 가볍게, 그치만 그,
음, 음. 그렇다고 내가 당신의 의견과 똑같이 생각을 바꾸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이렇게 보고 있던 거를 조금 이렇게 돌려서 어, 그런 호감이 생긴다는 얘기가 중요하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상대방도 같이 그런 마음이 생겨야지 가능한 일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공감은 가볍게, 사실은 오히려 그 뒷과정이 훨씬 묵직한 것 같아요.
음, 음,
공감 자체는 그 준비 단계고 그 뒤에 하나의 방향성을 어떻게 좀 양보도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만들어서 둘이 크게 어, 불편하지 않은 합의점을 찾을 것인가, 이걸 만들어가는 그런 것도 사실은 상담에서 공부할 수도 있고 훈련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내가, 아, 내가 다른 사람하고 자꾸 이견이 생기고 갈등에 쌓이게 되는데 내가 도대체 어, 뭐가 어떤 문제 때문에 그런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자, 우리 윤정순 실장님을 모셔서 이제 마음 내기를 쭉 들었습니다. 근데 듣다 보니까 어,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옛날 어른들이 왜 아유, 마음이 요물이야. 어, 그 얘기는 참 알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기 어렵다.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어, 가끔씩이라도 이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 트렌드가 이렇게 바뀐데 이것만큼 그 안테나를 자기 자신에게로 좀 향해서 내가 지금 기쁜지 괜찮은지, 아, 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지 그렇게 한번 자기 마음을 어, 들여다보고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 어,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고요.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어, 어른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어, 좋은 컨텐츠 가지고 성어지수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